네, 안녕하십니까. 예, 호텔 외식조리 전공 장양순 교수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다 같이 모여서 보면서 이야기하고 그러면 좋은데 이렇게 영상으로 짧게나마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호텔 외식조리 전공 디저트 식음료를 담당하고 있는 장양순 교수입니다. 저는 그 워커힐 호텔에서 한 20년 정도 이렇게 근무를 하고 3월 1일자로 우리 호텔 외식조리 전공에 임용되어 오게 되었습니다. 제 전공은 이제 디저트 식음료인데요. 제가 1학기 때는 고급 제빵과 초콜릿 마스터 수업을 담당하고 있고요. 이제 앞으로 베이커리에 관련된 수업을 이렇게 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조리에 관심도 많은 학생도 있고 디저트에 관심이 많은 학생이 있는데, 저도 처음에는 그 조리 호텔 조리학과를 전공으로 이렇게 배웠다가 중간에 베이커리 쪽으로 이렇게 바꾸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지금 뭐 조리에 관심이 있든지 반대로 베이커리 쪽에 관심이 있어도 나중에 조리 쪽이나 또 조리도 되게 이렇게 폭이 넓죠. 뭐 양식, 한식, 중식, 일식. 그 요즘은 전문화 시대라 그래가지고 이렇게 조리를 포괄적으로 다 하는 게 아니라 일식, 중식 이렇게 나눠 있듯이 전문적으로 파고 들어야 됩니다. 제과 제빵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뭐 웨딩 케이크를 잘하는 사람, 초콜릿을 잘하는 사람, 자기에 맞는, 자기의 적성을 맞는 거를 찾아가지고 여러분들의 진로나 그런 거를 선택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이렇게 저 혼자 이렇게 화면을 보고 얘기하니까 좀 두서없이 이렇게 얘기했는데요. 여러분들 특히 베이커리에 관심 많은 학생들은 연구실 항상 열려 있으니까 언제든지 와서 상담하고 이야기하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희 호텔 조리학부 2020 입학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커피 바리스타와 와인 소믈리에를 담당하고 있는 김동호 교수입니다. 맡고 있는 과목으로는 디저트 식음료 실습, 식품학, 커피 바리스타, 와인 소믈리에 같은 기본적인 식음료 서비스와 그다음에 기호 식음료에 대한 전반적인 이론과 실습 교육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강의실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신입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서원대학교 호텔 외식조리학부의 입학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서원대학교 호텔 외식조리학부에서 서양조리를 담당하고 있는 신왕선 교수라고 합니다. 저는 1학년 때 기초조리 실습, 2학년 때는 외국조리하고 중급 서양조리, 그리고 3학년에는 부처 가드망제, 퓨전푸드 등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멋있고 맛있는 음식 많이 많이 해서 많이 많이 먹고 아주 즐거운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조리는 항상 즐겁게.
안녕하십니까. 2020년 입학을 축하드립니다. 코로나19 사태로 인하여 대면 수업을 진행하지 못하고 있는데 조금 안타깝네요. 신입생 빨리 한번 보고 싶습니다. 자, 저는 서원대 호텔 외식조리학과에 근무하고 있는 이세희 교수입니다. 저는 한식 수업을 담당하고 창업, 조리 컨설팅 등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제 일주일 후에는 대면 수업이 가능할 것 같은데 그때 다시 학생들 앞에서 교수님 소개를 또 한번 하고, 하여튼 신입생 너무너무 환영을 합니다. 건강하게 4년 동안 서원대 학교에서 준비 잘 하셔가지고 사회에 나가가지고 꼭 유명한 셰프가 된다든지 자영업을 한다든지 성공할 수 있을 겁니다. 자, 화이팅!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신입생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호텔 외식조리학부에 입학하신 것을 축하드립니다. 그런데 불행하게도 이 코로나 감염병 때문에 입학식도 제대로 못했네요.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 주 혹은 그 다음 주에 봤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담당하고 있는 과목은 식품이란 무엇인가 라고 하는 아주 기본적인 식품학이라는 것과 위생, 식품을 어떻게 깨끗하게 처리하고 몸에 어떤 영향을 끼치는가 하는 그런 식품 위생, 그리고 식품에 어떤 성분이 들어있는가, 어떤 좋은 성분이 들어있고 나쁜 성분이 들어있는가 하는 것을 배우는 식품 영양학이라고 하는 과목을 강의하고 있어요. 주로 이론 과목을 강의하고 있습니다. 모쪼록 여러분들 건강에 유의하셔서 한 사람도 빠짐없이 다음 주나 그 다음 주에 우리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무리하고 힘들겠지만 화이팅 하시고 우리 다다음 주에 봐요.
안녕하세요. 일본 조리를 담당하고 있는 김현용 교수입니다.
저는 호텔에서 한 24년간 근무를 하다가 또 학교에 또 왔습니다. 왔기 때문에 저는 일본 조리를 기초부터 시작해서 여러분들이 취업에 이르기까지 학교에서 열심히 하게 되면은 충분하게 현장 가서 별 무리 없게 취업이 될 수 있게끔 교과 내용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뭐 기초조리에서부터 시작해서 뭐 스시, 가이세키 굉장히 많은 일본 요리의 전반에 대해서 다 하고 있으니까 각 학년별로 비율을 둬서 하고 있습니다. 원래는 또 1학년 때는 기초조리를 맡고 있고요. 또 2학년 때는 가이세키 요리를 하고 있습니다. 2학년 때 푸드아트도 있네요. 푸드아트도 있고 2학년, 3학년 때는 퓨전 일본 요리도 원래 또 신설된 과목이 하나 있습니다. 또 2학기에 또 가서 오마카세라는 또 이런 수업도 있습니다. 2학기 때는 해외의 일본 조리사로서 가서 취업할 수 있는 이런 특징을 가진 교과목도 또 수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일본 요리 부분에 대해서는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찾아오세요. 글로벌관 107호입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